안녕하세요. 돈줄부동산티비의 윤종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구 팔공산 동화사 부근에 위치한 최고급 회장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본 전원주택은 특히 정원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고급진 소나무 정원수가 엄청나게 수십 그루 심어져 있고 수억 원 하는 조경석도 놓여져 있습니다. 전체 대지가 천삼백십구 제곱미터이고 답이 천백이십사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습니다. 전체 면적이 한 칠백사십 평 정도 되고 앞에 또 공유도로가 또 스무 평 정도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건평도 굉장히 넓습니다. 건평이 칠십 평 정도 됩니다. 건평이 연면적이 이백삼십일 점 일삼 제곱미터입니다. 거의 칠십 평 정도가 됩니다. 방이 네 개, 욕실이 두 개이고 굉장히 또 보온과 단열에 신경을 써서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조경수가 너무나 예쁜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조경석 자체가 제주도에서 온 건데 요즘은 제주도 돌이 반출이 안 됩니다. 이게 수억 원을 호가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넓고 잘 가꿔진 오늘의 전원주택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팔공산 동화사 부근에 위치한 최고급 회장님 전원주택 모습입니다. 앞에 주차장이고 정원의 모습과 본체의 모습입니다. 본체는 건물 면적이 연면적이 칠십 평 이백삼십일 제곱미터입니다. 단층 건물이고 방이 네 개, 욕실이 두 개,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본 전원주택에는 정원에 소나무 정원수가 굉장히 비싼 정원수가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옹벽 한번 보십시오.
튼튼하고 높게 잘 쌓아두었습니다.
엄청나게 튼 돌값만 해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본 전원주택에는 정원수가 비싼 소나무 정원수가 수십 그루가 있고 거기에 또 수억 원 하는 조경석도 제주도 용달 맞는 조경석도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식형 정자와 그리고 넓은 텃밭. 본 전원주택은 대지가 천삼백십구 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약 삼백구십구 평 정도 되고, 그리고 답, 밭이, 밭으로 정원으로 이용되는 게 천백이십사 제곱미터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전체가 한 삼백, 한 칠백삼십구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공유도로가 한 스무 평 정도 있는데 공유도로를 제외하고도 이만큼 큽니다.
보십시오. 옹벽 높이가 엄청나고 보시는 현장에 와서 보면은 이야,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조망도 너무 좋고 정원이 너무나 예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관리하는 정원사가 한 명 있어야 됩니다. 그 정도 수준이 되시는 분들이 이곳에 사셔야 됩니다. 기존에도 회장님께서 사셨고 지금에도 회장님이십니다. 그리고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돌들 한번 보시면 천연 돌들이 예쁘고 비싼 돌들이 엄청나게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아주 값비싼 소나무와 정원수들이 엄청나게 많이 심어져 있는데 소나무 잎을 전부 다 소지를 했습니다. 다 따가지고 보기 좋은 형태로 이렇게 놓여져가 있습니다. 관리가 엄청나게 잘 되어 있는 소나무입니다. 딱 봐도 아, 비싼 소나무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본 전원주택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최고의 조망을 품고 있습니다. 접근성도 편하고 이렇게 아주 오래된 고목들의 정원수들이 많습니다. 나지막하고 엄청나게 나이가 많은 관리가 잘 된 그런 정원수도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이 대지가 굉장히 넓고 또 정원이 밭으로 사용하는 정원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금액대가 셉니다. 그래서 그 금액적인 부분은 제가 또 최대한 조정을 해 드릴 테니까 관심 계신 회장님께서는 연락을 주십시오. 정원이 너무나도 예쁘고 저도 딱 보는 순간 아, 여기서 한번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형편만 되면은. 접근성도 좋고 공기 좋아 가지고 살기가 좋은 팔공산 전원주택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잘 가꾸어진 전원주택 정원이 잘 없습니다. 몇 군데 안 됩니다. 손꼽혀요. 팔공산이 전기가 좋고 고려시대 때부터 이곳이 명당으로 팔공산이 소문이 나가 있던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정원주택으로는 참 인기가 좋습니다. 이 앞에 있는 소나무도 보십시오. 나지막한 게 굴골져 가지고 굉장히 값비싸 보입니다. 전원주택은 특히 소나무 정원수 같은 경우에는 보는 사람들에 따라가 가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느 사람은 수천만 원이고 어느 사람은 백만 원도 안 된다 할 수도 있고, 근데 딱 보는 순간 아, 값진 소나무가 정말 많다. 그리고 저 앞에 돌 한번 보십시오. 조경석. 이 앞에 있는 조경석도 비싸지만은 우측에 있는 정원석은 훨씬 수억 원을 합니다. 요즘은 제주도 돌이 반출이 안 됩니다. 근데 예전에 이거를 반출을 했는데 이거를 굉장히 수억 원을 주고 사셨다고 하더라고요. 엄청나게 멋있게 생긴 돌입니다. 뒤쪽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돌들이 하나하나 굉장히 비싼 돌들로서 이렇게 집을 꾸며 두었습니다. 뒤쪽에 이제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주구조가 경량철골조 있는데 거기에다가 벽면에 그냥 뭐 샌드위치 판넬을 했는 게 아니고 보온 단열재를 넣어 가지고 보온 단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 가지고 지은 주택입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면은 아주 고급진 아파트의 그런 느낌이 듭니다. 평온하고 우풍도 전혀 없고 정원의 모습 보십시오. 너무 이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정자, 현대식 정자로서 바베큐 파티하고 손님 접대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되어 있고 난로도 이렇게 지피고 돌들 하나하나가 엄청나게 값어치가 있는 이 본 지금 회장님 사시고 있는 전 주인도 대구 유명 건설에서 회장님이 사셨습니다. 이렇게 돌들이 큰 돌들과 정원석 아주 예쁘게 잘 가꿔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텃밭, 이렇게 소나무 지금 잎을 정리하고 계시는데요. 텃밭 쪽입니다. 길쭉하게 여기 텃밭도 이제 채소를 키워 먹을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두었고, 우측에 여기 키위인데 키위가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주렁주렁 가을에 시큰 엄청나게 많이 따먹을 수 있습니다. 안쪽에 역시 또 텃밭이 있습니다. 보리수 나무에 보리수가 엄청나게 예쁘게 많이 달려 있네요. 유실수도 많고 각종 꽃나무 정원수가 값지게 많이 심어져 있고 참 탐나는 주택인데 다만 가격이 비쌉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은 제가 최대한 또 힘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내부 한번 모습 보시겠습니다. 연면적이 이백삼십일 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칠십 평이에요. 그래서 단층 건물에 칠십 평씩 되는 건물이 잘 없습니다. 딱 들어가는 순간 아, 신발장도 보십시오. 고급지고 넓고 많은 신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가서 보면 좌측편에 거실인데 거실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시원하게 잘 지어진 오늘의 전원주택 거실의 모습입니다. 보십시오. 엄청나게 거실이 개방감이 좋고 넓습니다. 대형 소파를 여러 개를 놓고 이렇게 대형 티비를 이렇게 놓고 지내고 계십니다. 아, 역시 다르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딱 보시면 본 주택에는 방이 네 개 넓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예전에 이제 집에 일하시는 아주머니가 지내는 방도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지내는 방 세 개와 또 일하시는 분 지내는 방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파, 대형 소파를 이렇게 여러 개를 놓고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천장에 또 층고도 높고 튼튼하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회장님 전원주택입니다. 안쪽에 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고급진 느낌이 팍팍 듭니다. 안쪽에 방 하나, 이 방도 큽니다. 고단한데 이제 안방보다는 작죠. 그리고 이 방이 좀 작은 편입니다. 붙박이와 대형 침대를 놓이고 각종 책, 책장을 이렇게 놓고 그래 지내는 그런 방입니다. 그리고 쭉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은 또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 가기 전에 이제 욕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엄청나게 큰 농을 이렇게 두고 대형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 화장대 또 협탁 등을 놓고 지내고 계십니다. 굉장히 안방은 넓습니다. 그리고 욕실입니다. 욕실 중에 또 가기 전에 화장대가 이렇게 놓여 있고 욕실 모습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의 욕실의 모습. 본주택은 별도로 이렇게 벽면 쪽으로 단열재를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 방 세 개, 그리고 주 거실입니다. 거실의 모습 아주 넓죠. 안쪽에 들어가면은 이제 욕실이 또 있습니다. 욕실이 있고 이렇게 이곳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일하시는 분이 예전에 사용했던 방입니다. 그래서 방이 이 방입니다. 크기는 작은데 이렇게 이 방은 일하시는 분들이 사용했던 방. 뭐 지금은 다용도실로 이렇게 이용하셔도 되고요. 앞쪽에가 이제 식탁 놓고 식사하시는 공간, 손님 접대할 수 있는 또 식사할 수 있는 공간 모양이 유럽 스타일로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모습입니다. 네, 고급진 이렇게 싱크대를 설치를 하고 보조 주방도 넓습니다. 세탁실과 보조 주방, 여기도 깔끔하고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또 수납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제가 금액적인 부분은 제가 최대한 힘을 써가지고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층고가 이렇게 높고, 아, 돈이 많이 들어가는 집이구나 이래 생각이 드실 겁니다. 깔끔한 오늘의 전원주택, 접근성도 좋고 힐링하기 좋은 팔공산입니다.
팔공산 동화사 부근 최고급 회장님 전원주택 매매에 대한 세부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종류는 전원주택 매매인데 대지가 천삼백십구 제곱미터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삼백구십구 평 정도 되고 답이 천백이십사 제곱미터입니다. 굉장히 크죠. 도합해서 거의 삼백사십칠 칠백사십 평 가까이 됩니다. 연면적이 이백삼십일 점 삼 제곱미터, 정확한 평수로 계산하면 삼 점 삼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전용 면적 역시 이백삼십일 점 삼 제곱미터, 건축 면적 이백삼십일 점 삼 제곱미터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건축물 주 용도는 단독주택으로서 층수가 일 층이고 지하는 없습니다. 주 구조가 경량철골조로 되어 있는데 뼈대가 경량철골조이지 중간중간에 단열을, 단열재를 넣어가지고 벽면을 쫙 돌렸습니다. 그래서 보온 단열이 굉장히 잘 됩니다. 총 주차 대수는 공부는 한 대지만 두 대 이상 가능합니다. 사용 승인일이 이천사 년 삼월 이십이일입니다. 월 관리비는 따로 없는데 개별 사용하신 전기나 난방 등 요금을 내시면 되고, 입주 가능일은 즉시 입주도 가능하고 협의도 가능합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방이 네 개, 욕실이 두 개, 정원에 최고급 수목원급 소나무 정원수가 수십 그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억 원 호가하는 정원석도 있고 조망이 엄청나게 좋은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본 전원주택에는 정원을 관리하시는 분을 한 명 고용하셔가지고 정원을 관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만큼의 수준 있는 주택입니다. 대구광역시 동구 신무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원주택 매매 금액은 삼십억인데 금액은 최대한 제가 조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전화를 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